자, 도착을 한 것 같은데.
오, 다 왔나 봐, 얘들아.
여러분, 여기 우측이 여기가 채석강이에요.
아, 채석강 진짜 크네요.
물이, 물이 있는데.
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목적지까지 오시느라 고생하셨어요.
자, 안전벨트 풀으시고요. 즐거운 여행길 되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 한 시간 후에 다시 모시러 오겠습니다.
지금부터 한 분 한 분 하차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원정대 자, 복창!
도착! 우와, 가자!
자. 야, 이거 바닷바람이 굉장히 상쾌하지?
네. 어? 확실히 바다에 오니까 바람이 좀 센 것 같아요.
와, 우리 아까 집은 더웠는데 바다로 나오니까
여기 오니까 시원해요.
진짜 시원해요.
저기까지 한번, 저기까지 살짝 뛰어볼까?
어.
점프! 점프!
내가 먼저 가야지.
야, 그림이다, 그림. 이거 예술이다.
와, 이거 되게 예쁘다. 와.
이게 채석강이야.
대박이다.
책이 켜켜이 쌓인 듯한 느낌이잖아.
와, 멋있다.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니고 자연이, 자연이 만들어낸 것이지.
이야.
와, 지층 봐라. 와, 석층 봐라.
음, 대단하지 이게.
대박이다. 나 학교 과학에서 배우는데. 자, 학교에서 배우거든요. 지층을 배웠었는데 그 지층, 석층, 층, 층, 층이 쌓여 있는 거.
이게 쓸려가지고 이렇게 된 거 아니야?
네, 흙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저렇게 지금 지층이 생겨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너 저것도 잘하는구나.
네.
공부도 잘하지? 지우가.
네, 조금 해요, 조금.
그치? 아, 공부 잘해? 몇 등 하니 학교에서?
아, 그거는 말할 수 없어요.
물기 있으니까 조심해.
어, 조심해, 조심해.
저 겁 많은 거 아시죠?
알지, 알지, 알지.
네, 알죠. 많이 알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선배님, 근데요.
어.
저기서 물 들어오면은 한 높이가 어디까지 차요?
어. 여기 지금 그 여기 그 중간 중간에 있지. 저 위에까지 올라가.
우와.
어.
진짜요?
어, 어.
무섭다.
계단 한 반, 차, 반 이상 차는 거야.
와, 기가 막히다 진짜.
와.
너무 신기하지 않니 얘들아?
네, 신기해요.
선생님 백구두 신고 괜찮으시겠어요? 강진쌤 백구두 신고 오셨어.
아, 나 좋지.
<laughs> 가자. 빨리 와.
신구도 신고 여기 온 사람 없지.
와.
역사적으로 운동화 신고 오지다.
와,
와, 채석강이다! 와, 바다다!
바다다!
채석강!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채석강!
우와, 물 들어오는 것 봐.
저 바다에 저 떠 있는 게 저게 뭔지 알지? 너네 몰라? 저 바다에 떠 있는 저거.
등대!
그렇지, 등대.
등대, 등대.
등대. 저녁이면 저게 모든 배의 길잡이가 되는 거야. 등대.
우와, 진짜 멋있다.
우와.
여기가 채석강의 절정의 코스야. 자, 뒤로 보면은 바닷가가 서해 바다가 쫙.
그러니까 노래 학교 갔다 와서 노, 여기 와서 노래를 연습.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여기 말고도 놀 곳이 많을 텐데 왜 굳이 여기까지?
아, 근데 그때는 그 노래를 지금 민호나 막 이런 나이 때, 야, 나는 그 저기 가갖고 좀 다른 사람보다 특이하게 노래를 해보자.
바다, 바다에서 목소리 어. 어. 아, 득음을 했군요.
네. 그렇죠.
예전에 마이크가 없어서 그런 곳에서 불렀어. 되게 어떻게 그런 곳에서 연습할 수가 있지 해서 너무 부럽다고 해야 되나? 친환경 코인 노래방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지금의 문화유적지가 그 진성 선생님이 어릴 때 노래 연습 장소였더니 어, 뭐라 설명해야 되죠? 믿기지가 않아요. 아, 만약에 우리 집, 우리 아파트도 문화유적지였다면 좋았을 텐데.
아니, 학교가 어느 어느 정도까지 있어요?
여기는 학교가 내가 삼십 킬로미터 여기.
아, 그러면 학교를 안 다니신 거네요?
아니, 걸어 다녔어요.
와, 대단하다.
새벽 밥 먹고 여기로 오면 한 두 시 돼요.
어.
오.
그리고 두 시쯤에 여기서 한 한두 시간 놀다가 집에 가면
어.
음.
저녁 한 열한 시, 열두 시 돼요. 자, 다시 돌고 유턴!
유턴!
자, 이쪽으로 오세요.
네!
진성쌤 같이 가요.
알겠어요. 빨리 오세요.
으아, 미끄러워.
어, 손 잡아요. 손 잡아요.
살려줘요.
어, 살려주세요. 자, 이쪽으로 딱 오면 저기 저쪽에 동굴도 있죠, 동굴.
동굴이 있어요. 네.
예, 예. 옛날에는 나는 저기에서 거의 도시락을 싸가지고 점심을 저기서 먹고 나오고 그랬어요.
사셨어요?
예. 굴에 딱 들어가지고 싸온 고구마 몇 개, 감자 몇 개를 딱 먹고 여기서 고성방가를 해가면서 고성방가를 목이 셀 때까지.
오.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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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해요.
네.
오랜만에 왔는데 옛날 생각하면서.
파자야! 파자야! 내가 왔다! 이런 식으로.
아랫배에다 힘을 딱 주고.
아랫배 힘 주고 해봐.
화장.
바다야!
임꺽정 소리. 그렇지.
바다야! 내가 왔다!
어, 그래갖고 이렇게 해서
바다야! 바다야!
오!
내가 왔다! 그치?
와, 호랑이다!
이 정도 소리 나야 되는 거야, 알았지?
그래가지고 여기서
봄, 봄. 아우. 여기서 노래 부르면 진짜 할맛 나겠다, 그지?
형님, 노래 한번 해주세요.
어.
뮤직비디오처럼. 아, 자, 앞에서 one! 자, 자, 대체 뮤직비디오.
One, two, three, four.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벌벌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벌벌벌.
막걸리 한 잔.
아하, 예.
감사합니다. 다음 가수는 어, 황민호 군을 소개합니다.
와, 예.
여러분, 우리 아버지의 노래로 인기 절정을 달리고 있는 황민호.
시, 시, 시작!
기포게 꿈을 싣고 온다던 사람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꽃은 피었건만
아, 좋아.
파도 소리 갈매기만 슬피 울고 있네요.
야, 감정 좋고.
방파제 여인의 서름 그 누가 알까. 채석강아 말 좀 해다오.
어허.
감사합니다.
와, 민호!
민호가 채석강이라는 노래를 애달프게 불렀는데.
선생님 노래잖아요.
그렇죠. 그 채석강이라는 그 노래가 어린 시절에 제가 생각이 나서 그 노래를 만들게 된 거예요. 서해바다 지평선아 너는 왜 말이 없느냐. 바다가 말이 있을 리가 없죠. 서해바다 수평선아 너는 왜 말이 없느냐. 방파제 여인의 서름 그 누가 알까. 채석강아 말 좀 해다오.
와, 와 대박.
이게 꿈을 안고.
가자.
자, 이상으로 어, 귀염 뽕짝 우리 원정대 여러분 공연을 마칩니다.
갑시다.
우리 사진 찍으러 가자. 일로 와봐. 여기 잘 나와. 조심해, 조심해.
보여줄까?
어우, 뭐.
괜찮겠어?
같이 찍을 거야?
어.
셀카를 찍어요. 수빈 나 여기 앉고.
잠깐만.
바다가 보이게.
하나, 둘, 셋.
저도 같이 찍어요.
하나, 둘, 셋.
그래.
하나. 으, 으, 자,
의자, 의자.
저도 같이 찍어요.
조심해.
호이자.
하나, 둘, 셋 하면 찍을게요. 하나, 둘, 셋. 한창 더. 하나, 둘, 셋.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야, 저기 다 사연 누나 애들 같지 않아? <laughs> 어이, 많이 나셨네.
가족들.
많이 나셨어. 수빈이가 첫째 딸.
하나, 하나, 둘, 셋. 대식구 같아요, 대식구.
어이, 많이 나셨네. 많이 나셨어. 수빈이가 첫째 딸. 어. 선생님 일로 와보세요. 선생님, 저 앨범 자켓 찍어드릴게요.
그래 그래. 여기 돌 있는 데서.
아, 오, 이야, 오, 좋다. 앨범 자켓. 한 번 더요. 오, 아, 와, 채석강이. 이야, 오늘 옷 입고 온 거 중에 가장 잘 어울려요, 여기가요.
아.
형님, 아, 뮤직비디오 사진. 어, 어, 어. 비디오 사진.
뮤직. 아, 그 뒤에 돌이라서 너무 멋지다.
오, 다리 딱.
아.